안녕하세요, 실전생활낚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가 낚신다.
오늘 고추농사 좀 도와드리고 잠깐 시간이 남아서 요 미꾸라지로 잠깐 낚시하러 왔습니다. 아마 오월이니까 이제 입질을 할 거예요. 제가 이걸로 그 녀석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채비. 아, 저는 꺽지를 잡을 때는 삼 점 육 미터 정도의 낚싯대를 좋아합니다. 너무 짧은 거는 조금 아쉬운 게 있어서 조금 긴 게 좋습니다. 목줄은 이 점 오에서 삼 호 정도, 바늘은 볼락 칠 호 달았어요. 요걸 미꾸라지를 달 건데 미꾸라지를 빨리 깨야 돼요. 안 그러면 죽으니까. 오오오, 나왔다. 저렇게 나왔지. 자, 미꾸라지가 모래에 묻었을 때 등을 잽싸게 살짝 이렇게 깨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잘 움직이죠? 요걸로 이제 잡아볼게요. 아빠가 먼저 저기 한번 넣어볼게. 일로 와.
아, 내가 넣을래.
아, 여기 아빠가 간 건 넣어보고 네가 한번 넣어.
아니, 아빠 일부러 손맛 보고 싶었지?
아, 아, 조용히 해, 이제.
아빠.
아, 아, 저기 있어.
아, 내가 할래.
아, 여기다 놔. 여기 바위 밑에. 조용히, 조용히. 그렇지, 그렇지. 밑으로, 어, 그렇지. 아니, 이쪽 바위. 어. 어, 그래갖고 있어, 그래갖고 있어. 여기 없었지? 그러면은 저기 앞에다가, 저기 앞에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저기다 다시 한번. 응? 왜? 없다. 저쪽으로 가보자.
뭐가 있었어, 아빠?
어, 야, 물었다, 물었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뭐가 있었어?
그런 것 같아. 야, 이상하다. 분명히 입질했는데.
나도.
여기, 여기서. 알았어, 알았어.
나도.
여기, 아, 여긴 없어. 여긴 없겠지. 이런 데는 없어. 오, 오, 오.
오, 있다.
물었다, 뭐야. 어, 야, 야, 나, 나, 야, 여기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 여기.
야, 미안하다. 아빠가, 아빠 예상이 틀렸다.
아, 내, 내 건데.
알았어. 야, 여기 없을 줄 알았는데 없어. 바로 튀어나오네. 자, 일단 아빠가 한 마리 했습니다. 오오오, 그만 있자. 어, 자, 어, 일단 크진 않지만 일단 담아볼게.
아빠 물 샌다.
괜찮아. 응.
오, 있다.
어, 기다리고 있어. 하나 둘 셋 하고 건져, 알았지? 우두둑 하면. 느낌 없어? 살살 당겨봐. 물었다. 건져, 건져. 그렇지. 오, 크다. 됐어. 이쪽으로 건져. 이리로. <laughs> 그렇지. 얘가 물고 있었구만, 보니까.
그래? 아까 처음에 우두두, 놓자마자 우두두두 했어.
응. 음.
응.
자, 아이고, 귀엽다. 일단 담아놓을게요.
솔직히.
그렇지.
물살 뭐야? 어, 물었다.
기다려. 아! 아. 어, 입질한다, 입질한다, 입질한다. 물었다, 물었다, 물었어.
물었다.
물었어. 아. <laughs> 아빠는 두 마리 잡았습니다. 아, 근데 크지가 않네. 그지?
근데
원래 더 커야 되는데, 이거보다.
얼마나? 뭐 여기 왜 여기 엄청 빨개.
응. 요거 두 배, 이거 한 두세 배는 커야 되는데.
아니야, 그래도 너.
일단 놔볼게. 응, 요거 해봐. 원래 고기는 발 밑에 있어. 에, 또. 어, 어, 그래갖고 있어. 어.
어, 뚜꾸들 뭐야?
어, 어, 뭔 거 아니야?
응?
물었다, 물었어. 건져, 빨리 건져. 어, 야,
왜 이렇게 작아?
너 물은지 몰랐었는데?
응.
아, 그래, 넌 왜 이렇게 작냐?
왜 이렇게 작아? 태어난 지 한, 어, 어제 태어난 것 같은데?
너 너무 심했다. 살려줘. 응, 일로 와봐. 이쪽에서 넣어봐. 일로 와봐. 이쪽 넘어와봐. 쭉. 여기서 저쪽으로 넣어봐. 저쪽 바위로. 응.
어, 있다!
오! 건져, 건져! 물었다. 건져, 크다. 건져! 오, 맛있지?
응.
야, 오늘 입질 좋은데?
저거 놔줄 거야?
일단 담아놓을게.
응.
이호, 또 넣어봐.
또 넣어봐야지.
야, 오늘 잘 나오네, 잘 나와. 자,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 오, 미꾸라지 싱싱하다. 자,
싱싱. 그 자체.
어우, 물었다. 그렇지. 아니, 일단, 일단 담아볼까?
오. 어, 좀 큰데? 아닌가, 작네.
어, 작은데 일단 담아볼까?
어, 그래.
어, 잠깐만. 자, 추가. 야, 물었다. 아, 아유, 아, 빠졌어.
아, 나 해볼래.
아, 빠졌어.
어디 있어? 여기, 여기. 너 일로 와, 미꾸라지.
오늘 저 바람이 불어서 그만 철수해야겠다, 그지? 그래도 몇 마리 살려줬는데도 다섯 마리 있네. 살살.
와, 잠깐만. 오.
자, 이제 오월이라서 민물에도 고기들 입질을 시작합니다. 자, 시간 되시면 이렇게 구멍치기 낚싯대로 꺽지 구멍치기 한번 해보세요. 아주 재밌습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아들 재밌지?
어.
좋았어. <laughs> 자, 저는 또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인사해. 손 흔들자. 감사합니다.